첫 번째 상품은 Baseus H1 프로입니다. 본 제품은 Hi-Res 인증 및 LHDC 오디오 decoding을 포함한 고해상도와 전송 속도를 3배로 높여 96kHz 24비트의 무손실 지원을 제공하며 40mm dynamic diaphragm과 10mm 고주파 드라이버로 구성된 이진축 dual drive는 마이너스 48dB의 노이즈 제거로 실내 및 실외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음악을 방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몰입형 공간 음향은 디지털 영상 및 오디오의 세계에 더 넓은 사운드 stage를 제공하며 대용량 배터리로 인해 최대 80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보여주고 있고 매우 낮은 대기 시간을 제공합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레노버 TH30입니다. 최신 블루투스 5.3 기술과 선명한 사운드를 위한 40mm 단위로 제작된 이 헤드폰은 고품질 오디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은 편리한 보관을 가능하게 하며 HD 통화 기능을 통해 손쉽게 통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노이즈 canceling 기능은 원치 않는 소음을 차단하여 음악에 완전히 몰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내장 마이크는 이동 중에도 손쉽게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최신 블루투스 버전과 강력한 40mm 장치가 결합된 헤드폰의 고품질의 오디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Baseus Bowie D3입니다. 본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5.3 기술을 적용하여 안정적이고 정확한 전송을 보여줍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통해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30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며 디자인은 귀 위에 편안하게 착용되어 격렬한 운동 중에도 헤드폰이 제자리에 유지됩니다. 무선 및 유선 연결 옵션을 모두 제공하여 사용자가 필요에 가장 적합한 작동 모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여 유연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헤드폰을 구매하셔서 연결과 함께 음악을 감상하고 편안한 무선 및 유선 옵션의 다양성으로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완벽한 음향 체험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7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상품은 Marshall MAJOR 4입니다. 새롭게 태어난 마샬의 주력 헤드폰으로 모두가 기다렸던 마샬만의 시그니처 사운드를 담아낸 제품입니다. 55년 이상의 노하우로 설계된 메이저4는 웅장한 사운드를 재현하며 custom 튜닝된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심장을 울리는 베이스와 매끄러운 mid, 밝은 treble 사운드를 적용하여 풍부하고 타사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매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본 제품은 블루투스 연결 시 최대 80시간 사용 가능하며 15분 충전으로 15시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드라이버는 40mm가 탑재되어 있으며 드라이버 임피던스는 32옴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Mpow H19 IPO 헤드폰입니다. 본 제품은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을 통해 바쁜 사무실, 비행기 내, 도시 교통 등 어디에서든 주변의 저주파 소음을 최대 90%까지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확장된 주파수 대역폭으로 명료하고 풍부한 고음과 두 배로 향상된 베이스 응답을 제공하여 오디오의 새로운 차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빠른 충전 기능으로 10분 충전으로 최대 2시간의 재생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이 꺼진 상태에서 최대 35시간의 청취가 가능하며 유선 모드 또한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샤오미 무선 헤드폰입니다. 본 제품은 블루투스 5.0을 탑재한 제품으로 아이폰, 안드로이드, 윈도우에 상관없이 높은 호환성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3만원 이하대의 제품 대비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 누구나 착용하셔도 부담 없을 것 같습니다. 2시간 충전하여 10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며 5가지의 색상으로 판매되고 있으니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Edifier W820NB 플러스입니다. 티타늄 코팅 복합 다이어프램과 LDAC 코덱이 탑재된 40mm 다이내믹 드라이버로 탁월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최대 49시간의 연속 재생시간을 자랑하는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으며 업그레이드된 최대 마이너스 43데시벨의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은 주변으로부터 소음 제거를 지원하여 원치 않는 소음과 환경 소리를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앱을 통해 EQ 컨트롤과 부드러운 사운드를 개인화하여 최적의 음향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